안녕하세요. 가락동수산시장 활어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새벽에는 집에서 편하게 주무시고 오후에 활어 구경 나오세요. 평일 주말 오후에도 새벽시장 활어 도매 가격으로 회를 드실 수 있도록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센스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아유, 나오셨어요. 아니, 그냥 월요일 나오시네요.
하하하. 오늘 송화수산 한번 주말에 어떠셨어요?
예.
바쁘셨나요?
예, 바빴죠.
아, 그러셨어요?
예.
자연산 광어부터 한번 볼까요?
자연산 광어가 엄청 많이 올랐어요.
또 올랐어.
와, 그럼요. 왜냐면 물량이 없습니다.
어허, 예. 물량이 없어서.
예, 예. 물량도 없고, 바다에 이제 옛날같이 않고 고기가 많이 안 잡혀요.
예. 그렇지. 이거 얼마씩입니까, 이거는?
예, 예. 이제 요거 큰 것은 지금 오늘 시가로 25,000원.
네. 네. 25,000원.
예.
어우, 세다. 자, 작은 거.
작은 것은 2만원.
작은 건 2만원.
예.
야, 그러면은 자연산이나 뭐 이제 양식이나 거의 비까비까하네.
예. 왜냐면은 초창기에는 자연산도 27,000, 8,000원씩 갔어요.
네. 그렇지.
예.
또 자연산 좋아하시는 분 또 따로 있어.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예. 다 도미.
자, 도미.
도미.
예, 예. 어우, 크네.
너 가만히 좀 있어봐. 왜 그러니?
어?
도미, 키로에 17,000원.
네. 17,000원.
예.
이거 대돔이네.
예, 대도미 좋죠.
크네. 좋네.
아, 이물 잘생겼다, 이놈.
요거는 일산. 예.
일사. 예.
자, 숭어.
숭어. 오늘 현재 시가 7,000원.
손님, 저 구독자님이 그러시더라고.
네.
토요일날, 일요일날 왔더니 숭어도 10,000원 돈 하더라.
예, 10,000원. 예, 10,000원 했어, 이 앞주에는.
뭐, 예, 그렇게 하더라. 그래서 내가 그랬죠.
예, 예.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아마 휴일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올랐을 거다. 이렇게 댓글 달아드렸는데, 오늘은 7,000원부터 시작이네.
예. 예.
네네.
토요일 날은 고기 물량이 별로 없었어요, 숭어가.
예. 그렇지.
예.
자, 요거는 저기, 양식이네.
양식도 올랐어요. 예, 양식도 올랐어요.
네, 양식 요거는
이 양식 이거 이제 2kg 미만인데 이것도 22,000원 나가요.
22,000원.
22,000원 내지 23,000원 나가야 돼요.
오, 그러면 작은 건데 옛날에 2만원씩 판매하더니,
올랐어요. 예, 이게 이제 몇 킬로 나오냐면은 1.66 나오는데, 예, 근데 이거 이제 23,000원까지 나가야 돼요, 사실은.
네, 1.56 나오네. 네. 아, 그래요. 그럼 큰 거는
큰 것은 25,000원 이상.
25,000원. 그럼 작은 게 23,000원, 큰 게 25,000원.
예.
자, 요거 자연산 감생이에요?
이거 양식입니다.
양식.
양식 2만원, 키로에.
자, 중국산 양식 감성돔 키로에 2만원씩.
2만원. 예.
가격 2만원이면 그리면 싼 건 아니야.
그래요?
예, 예.
아니, 오늘 이제 시세가 그래요.
시세가, 네네.
오늘 2만.
오늘 2만원 돈이다.
예, 예, 예.
키로에. 네네. 자, 그리고 점성어가 보이네.
점성어 이거 10,000원 키로에.
키로에 10,000원.
예.
어우, 크다. 선어가 있네. 이건 뭐예요?
이거는 1년 중에 제일 맛있는 까치복이라고 합니다.
까치복?
예.
색깔은 진짜 이쁘네.
아, 까치처럼 생겼잖아요.
진짜 이쁜 까치 새끼 같으네.
예.
이거는 뭐야?
문어.
문어네, 문어.
예, 2,000원.
22,000원.
예.
어휴, 크다, 커.
이거 좋죠?
예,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 22,000원.
2,000원.
2만, 시가가 22,000원.
오늘 현재 시가가,
복이네.
전복 35,000원.
35,000원.
응.
아유.
똑같아요.
네. 요거는 4만원.
예, 4만원.
예.
요거는 5만원인데, 예.
5만원. 요거는 5만원짜리는, 알이 크네.
커.
요거는 7, 8미.
예.
네. 하던 고기는 감성돔이 보이고, 그 다음에, 점성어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럼요.
가격 저렴하니까.
예.
네네. 자,
방어값이 이제 양식이 2kg 미만이 좀 올랐고.
방어값이, 좀 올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예.
네. 자, 팻말 찍고 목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새로운 고기가 뭐가 있나 한번 알아볼까요?
뭐 항상 똑같고요.
네.
뭐 있는 거는 그대로 있고, 오늘 뭐 돌돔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키로에 10,000원 정도 올랐어요.
네. 올랐어요?
네, 저번 주 8만 원이었는데, 네, 10,000원이 올라버렸어요.
그렇죠. 호호.
저번 주에 오셨던 분들은 좀 이렇게 저렴하게 드셨고, 근데 그래도 뭐 다른 데에 비하면은 좀 많이 저렴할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면은 키로에 지금 9만 원이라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지금 올라와 있는 게 다들 보니까 11만 원 선 정도 되더라고요.
오. 그렇죠. 인터넷상으로 보면, 도매 가격하고 소매 가격이 차이가 많은데요.
네. 네. 네.
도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 6만 원 선, 7만 원 선 왔다 갔다 하고요.
네.
이제 소매 가격이 12만 원, 12만 원 선이에요.
12만 원이요. 많이 차이 나네요.
많이, 많이 차이 나죠. 오늘 9만 원에 판매하신다고요?
예, 저희는 9만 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면은 오늘 한번, 비싸도 한번 맛이 올라봐. 요거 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예, 한번 가지고 안쪽에 오늘 들어온 게 있으니까요.
네.
네, 안쪽에서 한번 골라보세요.
어유, 잔뜩 있네요. 잔뜩 있어. 예, 예.
저로 나서 지금 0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 0점 잡아놨고요. 네, 한번.
돌돔은 이 친구 수컷이에요.
예, 수컷.
수치가 맛이 좋아요. 확실히.
아, 수치가 맛있다.
1.2kg 나오네요.
1.2kg 나오네요.
네.
네네.
1.2kg 하시면
네.
한 마리가 한 10만 8천 원 정도 합니다.
10만 8천원.
네.
네네.
네. 보시면 이제 9만 원씩.
네.
곱하기 1.2 하면은 이제 10만 8천 원.
10만 8천원.
네. 9만 원씩.
네, 1kg에 9만원.
오늘 껍질하고 내장까지 다 먹을 수 있게끔 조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거 이제 간이에요.
아, 간,
네, 간이고, 그 다음에 이건 쓸개.
쓸개.
쓸개주 많이 사서 드시잖아요, 소주.
예, 예, 예.
아, 근데 저는 못 먹겠더라고요. 너무 써가지고. 자, 이거는 이제 식도. 식도입니다.
식도?
예. 이거 위장이고요.
위장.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췌장. 이거 심장 같은 거죠?
네.
심장이에요, 이거는.
그건 안 먹죠?
예. 심장은 안 먹고요. 소장이랑 대장, 식도 이렇게까지 해서 데쳐드릴 거고, 간도 한번 데쳐드릴 겁니다.
네. 네네.
아, 그리고 이게 제가 잘못 말씀드렸는데, 자, 이게 간이에요. 그리고 이게 정소.
네, 간.
일이라고 하죠. 정소예요, 정소.
아,
그 다음에 이건 쓸개.
쓸개.
그 다음에 이거 식도.
식도.
그 다음에 이건 장.
장.
비장이에요.
예, 예. 이거 신캐심에 해주시네요.
예. 이게 뭐 바로 이렇게 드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가만히 가져가시면은, 뭐 저희 뭐 점심 때쯤이나 저녁 때쯤 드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바로 드시는 거는 상관없는데,
근데 이 척추신경 죽이는 거하고 안 죽이는 거하고 육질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차이가 많이 나죠.
네네네.
많이 나는데, 솔직히 말해서 활어 상태에서는 그렇게 그닥 그렇게 크지 않고요.
아,
활어로 바로 드시는 경우에는 그렇게 크지가 않고, 숙성해서 드시는 경우에는 좀 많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렇죠. 숙성했을 때에 식감 차이가 나죠.
예, 식감 차이가 엄청 나죠.
생각 외로 살수율이 괜찮은데요?
그쵸.
네.
생각 외로는.
네네네.
<laughs>
네.
사실상 뭐 돌돔도 뭐 38% 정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그렇죠.
예.
일단 뭐 살수율하면 광어죠, 뭐.
아, 수율은 뭐 광어 깡패죠.
예, 예.
그렇지.
아, 지난번에 이거 껍질에 대한 복어 껍질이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으시지 않으세요?
껍질.
<laughs> 네, 이거 이제 돌돔은 괜찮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 복어에는 돌기라고 하나요?
네, 돌기가 있죠.
네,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뭐 수육 비슷하게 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내장 종류는 장에다가 레몬을 조금 몇 방울 떨어뜨려 갖고 같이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네. 예. 아,
산미가 좀 있어야 돼요.
예, 예.
간장 쪽에다 찍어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요, 저기, 양념, 뭐죠? 참기름장에다 찍어 먹으면 어떨까요?
소금장도 괜찮아요. 기름장도 괜찮습니다.
네.
자, 오늘은 돌돔 내장까지 한번 이렇게 어떤 맛인가 한번.
돌돔 모듬이죠?
모듬.
예.
예, 예, 내장 모듬. 예, 예. 근데 대부분이 내장을 안 드시는 분들도 많고, 일반 도매점에서는 돈 주고 회를 뜨잖아요.
예. 예.
귀찮으니까 그냥 다 버리더라고요.
예, 못하죠. 예.
네.
거기서 이제 돈을 더 드린다고 해도, 워낙 이제 회 떠주는 집은 이제 뭐, 소위 말해서 이제 그 회 떠주는 집 같은 경우는 일을 많이 해야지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소심한 데까지 신경을 안 쓰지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렇게, 이런 것까지 원하시면은 이제 소매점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낫지 않나 싶습니다.
네네네. 네. 네. 또 가격대도 지금 오늘 시세가 10,000원이 올라서 90,000원씩 하지만은 사실 뭐 일반 소매점, 도매점 양념 넣고 회 떠주고 뭐 이런 거 포함하게 되면은 별반 차이가 없어요.
네. 네. 네, 그럼요.
네네. 오늘은 한번 돌돔 한번 맛보고 맛 리뷰까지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돌돔 먹방 보내드리겠습니다. 활어계의 왕자, 낚시꾼의 로망, <laughs> 돌돔입니다. 예. 물론 뭐 지금 국산 돌돔은 아니에요. 네, 일본산 양식 돌돔입니다. 예. 지금 가격은 킬로그램당 9만원씩, 네, 회 뜨는 거, 그 다음에 양념, 간장, 이런 것들, 매운탕 거리까지 해서 킬로그램당 9만원씩 그렇게 떠왔습니다. 네. 이게 가격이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네, 지금 일반 네이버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국 시가가 한 킬로그램당 한 12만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9만 원 정도면은 가격이 이렇게 뭐 비싼 건 아니고요. 다 회 떠주고 양념까지 주는 조건으로서는 뭐 이렇게 과히 뭐 비싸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 한번 오늘 맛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는 그냥 회만 드셨다면은 오늘은 내장, 수육, 특수 부위까지 같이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 자, 한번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요? 네. 자, 요게 이제 그 참돔 껍데기입니다. 네, 껍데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내장이고요. 그 다음에 위, 그 다음에 요거 식도, 그 다음에 요거는 이리라 그러죠. 이건 수컷이에요. 수컷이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그 이리 정자 주머니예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식도입니다. 식도, 내려가는 식도. 이렇게 끓는 물에다가 살짝 데쳤습니다. 요거 보이시나요? 네, 요거는 간입니다. 간. 쓸개는 소주에다 이렇게 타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는 그렇게 뭐 술을 즐겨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항상 <laughs> 복분자, 회 먹을 때만 복분자 한 잔씩 먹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쓸개는 버리고 왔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떴는데 글쎄요, 이게 1.2kg, 1.2kg 정도 나오는데 살밥은 도톰하게 이 정도로 도톰하게 떴어요. 도톰하게 떠서 한 접시 나오고 요 내장까지 수육까지 해서 모듬을 했는데요. 그렇게 뭐 쏘쏘합니다. 예, 뭐 양이 이렇게 적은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뭐 많은 것도 아닙니다. 근데 사실 돌돔 같은 경우에는 미식가님들이 말씀하시기로는 맛으로 드신다고 하시는 거지 이걸 뭐 배부르라고 먹는 건 좀 과하고요. 한 3분 정도 소주 드시기에 딱 좋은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간장보다는 요 참기름장 그걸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 한번 먼저 껍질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 네, 껍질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번에 그 복어 껍질은 돌기가 있어서 굉장히 뭐랍니까, 그 거칠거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먹다 말았습니다. 네. 한번 껍질 요거는 부드럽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요거는 복어 껍질보다는 좀 부드러우면서 돌기가 없으니까요. 자분자분 좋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두 개를 먹어볼게요. 하나 먹으니까 좀 그렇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건 참기름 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이거 여성분들한테 강추입니다. 고소하고 맛도 좋지만 여기 저 콜라겐, 어류 콜라겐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제 입맛에도 맞지만 우리 저 여성분들, 어머니들 콜라겐 좋아하시잖아요. 한번 강추드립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요거는 이제 그 장입니다. 장. 내장도 이것도 살짝 데친 거예요. 네. 참고로 숙성은 한 요거 24시간 정도 시켰습니다. 예. 자, 요거 이제 내장입니다. 내장. 생선 맛이 아닌 것 같은 그 꼬들그린 그런 맛은 뭔가요? <laughs> 네. 굉장히 전 사실 돌돔은 몇 번 먹어봤지만 내장은 먹어보지 못했었어요. 근데 오늘 내장 먹어보니까 굉장히 맛 좋은데요. 자, 그리고 요건 이제 요 이리, 예. 정자 주머니 있죠? 정자 주머니 수컷이니까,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부드러운 그냥 그 뭐랄까, 부드러운 묵 같은 맛? 예, 굉장히 고소하면서 쏙 넘어가 버리는데요. 네. 자, 요번에는 그 식도랍니다. 식도 쪽은 어떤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네. 지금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먹었는데요. 부위마다 다 맛이 달라요. 참 그 별미인데요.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나시면 한번 드셔보시죠. 자, 요번에 한번 간 한번. 모든 그 동물이나 어류의 간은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다 하죠. 이거 살짝 데친 겁니다. 예, 한번 간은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네. 고소합니다. 고소한데 약간 비릿한 향이 쫙 올라오는데요. 간에서는.
네, 비슷한 간이 좀 약간 싹 올라옵니다. 네. 자, 한번 오늘은 그 부수적인 수산물이 없습니다. 너무나 고급이기 때문에 맛이 섞일까봐 이건 단독적으로 지금 맛 리뷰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거는 그 복분자입니다. 이거는 회 먹을 때만 한 장씩 먹는, 네, 액세서리입니다. 액세서리. 네. 자, 요번에는 한번 그 등살 쪽부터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네, 이건 등살 쪽입니다. 빨간 살 보이시죠? 네. 여러분들 뭐 다 드셔보셔서 아시겠지만 돌돔 돌돔 하는 이유가 있구만요. 네. 어떻게 보면 맛은 맛 평가하기가 참 저는 애매합니다. 맛을 잘 못 느끼는지 뭐 아무튼 간에 참돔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참돔을 좋아합니다. 참돔하고 시마아지를 좋아합니다. 참돔 맛보다는 약간 식감이 더 강한, 그 다음에 광어네요. 광어. 대광어의 맛에 약간 좀 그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 기름이 도는 듯한 그런 맛, 그게 같이 섞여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뭐라 그럴까, 고급스러운 맛이라고 할까요? 물론 뭐 비싸서 그렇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맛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한번 요 뱃살 쪽으로 한번 먹어볼까요? 뱃살 쪽으로. 뱃살 쪽, 이것도 굉장히 맛있다고 하던데 한번 요거는 참기름장에 한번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바지 그쪽 살인 것 같습니다.
식감 최고입니다. 네. 뱃살입니다. 뱃살. 아주 식감 최고입니다. 예. 제가 회 먹으면서 극찬했던 <laughs> 회는 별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제 나름대로 별 5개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얼마 전에 먹었던, 네, 민어 불회하고 민어회 굉장히 좋았습니다. 3개 반 줬습니다. 별 3개 반 줬습니다. 오늘 4개 들어갑니다. 4개. 예, 4개 들어갑니다. 굉장히 제가 저번에 회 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식감을 느끼실 분들은 좀 도톰하게 쓸어서 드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그렇습니다. 지금 먹어보니까 저는 좀 얇게 쓸어 달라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 먹어보니까 두껍게 쓸게 되면은 식감은 좋아질지 모르겠지만은 약간 좀 질깃한 맛이 더 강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요 정도가 딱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한번 얇은 쪽을 한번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네. 등살 쪽보다 뱃살 쪽, 예, 뱃살 쪽으로 가니까 조금 더 부드러운 맛이 강한데요. 네. 너무 두껍게 쓸면은 물론 뭐 본인들의 취향이지만은 그렇게 너무 두껍게 쓸면은 얇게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예. 자, 이제 껍질. <laughs> 저 껍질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은 껍질이 많이 땡기네요. 네. 자, 보이시나요? 네. 오늘은 껍질이 많이 땡깁니다. 껍질 굉장히 쫄깃하면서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예, 좋습니다. 자, 간. 약간 좀 간에서 비릿한 냄새가 났어요. 네, 한번 그래도 한번 두 쪽인데 지금 한쪽은 먹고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좀 비릿한 맛이 났다. 그렇게 저만 그럴 수가 있고요. 네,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시죠. 뭐. 네. 자, 간 한번 두 쪽 든 건데 한쪽 먹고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생선간을 갖다 많이 먹어보진 않았어요. 홍어간 좀 먹어봤고요. 홍어간은 요런 약간 비릿한 맛이 안 났어요. 근데 오늘은 약간 좀 원래 특유의 그 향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좀 비릿한 맛이 납니다. 두 번째 먹었을 때도요. 네.
자, 마지막으로 네, 등살 쪽으로 한번 먹으면서 오늘 만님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활어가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예, 제가 겹치지만 않는다면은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거 대신 제가 한번 맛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름 민어철이 다가옵니다. 저번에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Dalma PD가 찍을 때는 가격이 쌌는데 며칠 있다 사러 갔는데 가격이 다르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항상 그렇습니다. 촬영하고 나서 고주까지는 가격이 같습니다만은 지나버리게 되면 그때그때 시세에 따라서 가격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 점을 양해 좀 해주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항상 리뷰가 나가고 난 다음에 고주까지는 가격이 동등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번 주 일요일까지는 9만원 유지할 겁니다. 네. 그 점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 네. 요번에 여름 민어 공동 구매하게 되면은 제가 또 공지 올리겠습니다. 여름에 한 번 정도는 드시고 넘어가야 되잖아요. 기존에 있던 횟집에서 가격 알아보시고 인터넷으로 가격 알아보시고 그쪽보다 최소 10,000원 이상은 저렴하게 공동구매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등살 한번 먹으면서 오늘 참돔, 네, 그래도 참돔이라 하면 고급 어종에 들어갑니다. 네, 참돔 먹으면서 오늘 방송 마칠까 합니다. 네. 자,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먹으면서 오늘 방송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국 수산시장 활어 어패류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싱싱하고 가격 좋은 수산물을 찾아 소비자 입장에서 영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평생 수산물 싸게 드시게끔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